힘이 좋은 선수가 배치가 되었을 때 미드필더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거든요.
네, 뒷공간으로 합니다. 약간
음바페를 향한 패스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자, 볼 자체가 이 필드골을 터뜨리면서 오랜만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골을 터뜨립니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별로라고 했는데 오늘은 네, 굉장히 좋네요.
네, 오늘 네이마르
그렇습니다. 자, 드락슬러가 가운데 연결. 측면 밀어줍니다. 네이마르가 올려줍니다.
네, 맞습니다.
헤딩! 그러나
중에 있었던 챔피언스리그에서 멀티골을 터뜨렸었던 바이날둠인데요.
네.
확실히
이렇게 뭐 프랑스 국대에서도 많이 뛰고 파리 생제르맹에서 경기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뛰었기 때문에 조금
짧게 밀어준 볼. 돈나룸마 비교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일단 나바스는 굉장히 순발력이 좋은 골키퍼죠.
네, 맞습니다. 도나루마
가운데로 연결합니다. 네이마르. 찔러준 볼 측면으로 갑니다.
시점까지 올라와서 공격에 가담을 해주고 있는 상대입니다.
네. 돌파 시도 네이마르 찔러줍니다. 측면으로 갑니다. 짧게 밀어준 볼. 음바페. 음바페가 반대편 올려줍니다. 공 잡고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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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마르!
자, 이제 때려야 되는데요. 마무리 줘야죠.
골!
들어갔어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파리생제르맹이 1대0 앞서갑니다.
정말 페널티킥 아니면은 최근에는 골 넣는 그 모습을 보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아, 시원하네. 오랜만에 골 넣으니까.
네.
저희가 조금 전에 메시와 음바페 후원이 하면서 골을 터뜨립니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밀어줬고 율리안 드락슬러, 네이마르 들어서는 볼 왼쪽 공간으로 후안 베르나르, 반대편으로 그대로.
그렇죠. 자, 베르나트인데요. 자, 컴백인데요. 아하!
아하!
네네.
Enjoy 파리 라이프인가요, 그러면?
예.
그래도 뭐
피지컬을 바탕으로 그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이 오타비오 선수는 약간 좀 뒤쪽에 처져서 조금 더 여유롭게 바라보기 좋은 선수가 배치가 되었을 때 미드필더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거든요.
네, 뒷공간으로 합니다. 약간 잡지 않았나요?
자, 파리도 영입을 했고 팬들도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일단 몸 회복이 안 되고 있으니까요.
예.
네, 공 잡고 자, 기회 여기서 자 내리면서 가운데 쪽 막아냅니다.
자, 찬스예요. 자, 내줘야 돼요. 그러니까 찬스를 만들어내는 그런 장면을 잡아냈었는데요.
그렇죠. 다시 공격 기회 파리생제르망 네이마르 주고받고 좁은 지역입니다. 네이마르 찔러준 볼 다시
자, 잘 빠졌어요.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가 내주면서 가운데 슛! 네이마르 음바페 아하 음바페 슛!
자, 살아있어요.
아니.
캐치해낸 나바스였고요.
예, 역습 기회 네이마르가 쭉 밀어준 볼 흘려줍니다. 그러나 여기서 골키퍼
자, 두 명의 선수가 약간
좋은 선수네요.
그렇죠. 네.
성격이나 축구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똑같네요. 바이날둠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네, 네이마르가 좁혀갑니다. 네이마르 속골을 이겨 네이마르 네이마르
자, 좋은데요.
들어갔어요. 네이마르 멀티골!
네이마르.
네이마르! 올라라! 네이마르입니다.
야, 네이마르 날이네요 오늘.
네이마르.
예.
네.
한쪽에 있던 동료와 2대1 월패스를 통해서 완벽한 슈팅 찬스를 잡아내는 장면이었거든요.
네.
자, 이번에도 음바페였네요.
음바페 뒤꿈치로 패스하는 게 우리가 아까 그 네이마르 음바페 커넥션이 요즘 별로라고 했는데 오늘은 네, 굉장히 좋네요.
네, 오늘 네이마르 두 골 모두 음바페의 도움을 받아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골이라고 하죠. 그 상황에 맞게끔 움직임을 잘 가져가줘야 되겠고요.
네. 네이마르와 음바페가 주고받고, 자, 음바페 치고 나갑니다.
자, 좋은데요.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오늘 도움 2개. 킬리안 음바페 간판이 킬리안 음바페, 아, 이것을 막 네이마르.
자, 음바페 좋아요. 음바페 좋아요.
네이마르가 앞쪽으로 밀어준 볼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가 찔러준 볼.
시원.
아, 이것이 막히는군요.
아, 정말.
그렇습니다. 이 선수가 에빈베. 네이마르에게 연결. 오늘 두 골. 네이마르.
자, 또 벗겨냈고요.
네이마르가 어디로?
네이마르 좋아요.
네이마르 반대편!
자, 음바페. 오우.
해트트릭 노렸던 네이마르.
해트트릭.
음바페를 향한 패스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자, 볼 자체가 좀 잘못 맞았어요 이번에는 사실. 그러면서 코스틸 쪽으로 향했는데,
네. 네이마르. 네이마르가 올려줍니다. 코스를 쳐냅니다.
그거는 로빙 패스가 오늘 경기에서 자주 나와주고 있거든요.
예.
자, 지금 좋은데요.
잘 밀어줬고 킬리안 음바페.
어떤 헤더는 그건 헤더 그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예술에 가까운 그런 멋진 패스가 나와줬는데요.
네이마르. 네이마르가 반대편 가운데 잡고 음바페 돌면서 킬리안, 아, 공 어디로?
자, 내줘야죠, 내줘야죠. 자, 이거는 에비음베에게 내줬어야 되는 음바페 찬스였는데,
네.
네.
하지만 예상하기 힘든 선수입니다.
네. 네이마르가 밀어준 볼.
자, 음바페인데요.
음바페가
음바페.
음바페!
반대편.
아.
아하.
이카르디의 컨디션 유지를 위해서 교체를 출전시킬 수도 있는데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오늘 경기에는 이카르디가
떨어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아무래도 네, 빠른
파리에서 이제 올림픽이 있으니까요, 또.
예.
네이마르. 덮고 돌아 네이마르. 자, 네이마르. 자,
아,
네이마르.
네이마르 좋아요.
좋은데요.
네이마르. 자, 네이마르가 아, 막힙니다.
자, 이거 파울을 안 주네요.
네.
파울루 게레라 선수랑 비슷한데.
그렇죠.
지금 10초 남았는데 제가 봤을 때 한.